하늘거리는 얇은 소재의 시폰 장식은 튼실한 어깨에도 가녀린 실루엣을 선사합니다.
여성스럽네요.
하늘, 하늘.
의상 외에도 날씬해 보이는 다른 방법이 있다면서요.
통짜의 원피스, 루즈 핏의 원피스는 너무 통짜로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벨트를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약간 루즈하게 해주시면 훨씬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벨트 하나 더했더니 없던 허리가 생겼네요.
색깔이 좀 강한 스카프를 같이 매치해 주시는데 이때 목에 둘러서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길게 늘어뜨리시면 위아래로 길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날씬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올 가을 길게 늘어뜨린 스카프로 날씬해지세요.
네.
건강한 몸매를 위한 다이어트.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고 하죠. 자신의 체형에 맞는 의상으로 쉽고 즐거운 다이어트 하세요.
많이 배웠습니다.
소품, 조그만 소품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몸매가 그럴 수가 있군요.
그렇죠. 스카프 이렇게 길게 늘어뜨리고 언제 이렇게 날씬하게 보이는 비법 알려주시나 했더니 드디어 오늘 알게 됐네요. <laughs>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열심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즘 제가 이 청소를 집에서 하는데 이게 제대로 지금 하고 있는 건지 늘 걱정이 많습니다. 특히 습도가 많아서 세균이 많이 번식할 것 같은 욕실 이 청소가 가장 고민인데요. 그래서 오늘 주부 구단에게 한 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 만나보시죠. 한 60대 여성이 휴가를 다녀와서 큰 고생을 했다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방광염이요. 제가 여행을 좀 좋아하는 편이고 당뇨 때문에 소변을 자주 보게 돼서 화장실을 자주 옮겨 다녔어요. 많이.
다름 아닌 화장실 때문에 방광염에 걸린 것 같다는데요. 화장실을 통해 어떻게 방광염까지 걸리게 됐는지 사실 조금 황당합니다. 흔히 변기 시트를 통해 병에 노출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게 아니라 변기에 고인 오염된 물을 통해 방광염에 걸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균이 많네.
방광염을 제대로 치료하지 못한 경우는 옆구리 통증과 심한 고열이 동반된 급성 신우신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공중 화장실 이용이 방광염을 유발할 수 있을 정도로 심각한지 제작진이 직접 확인해봤는데요. 공중 화장실 변기에서 나온 세균의 개체수는 약 10,000개에서 2만 개 정도. 공원과 지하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공중 화장실에서 예상보다 많은 세균이 검출됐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일반 가정집의 화장실은 어떨까요?
아, 궁금해지네요.
보기에는 깨끗하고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많이 나왔어요?
얼마나?
보실까요?
2만 이상이네요.
어머나, 공중 화장실과 비슷한 수치예요. 또 다른 가정의 화장실은 어떨까 가봤습니다.
화장실 청소하는 게 너무 힘들어.
육안으로 봤을 때는 정말 청결해 보이는데요. 이곳에서도 과연 세균이 검출될까요?
일십, 백, 천만.
어머, 지금까지 검사한 곳 중에서 세균이 가장 많아요.
어머나. 거의 6만 가까이.
제작진이 검사해본 결과 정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공원이나 또 지하철, 마트 이런 곳보다 가정집에서 세균이 더 많이 검출됐다는 사실.
오히려?
그래서 화장실 청소를 남다르게 한다는 주부를 만났습니다. 힘들게 찾아가서 드디어 주인공을 만났는데요. 이 정작 장보기에 빠져 이것저것 열심히 고르느라 바쁘시네요.
안녕하세요.
화장실 청소의 고수 조영란 주부를 소개합니다.
화장실 청소하는 재료도 있고요.
재료들이
콜라나 식초 같은 이 모든 게 화장실 청소에 필요한 것들이래요.
먹는 게 아니고요?
예, 일단 그녀의 집을 방문했는데요.
저희가 화장실이 좀 많아서요. 따라와 보세요.
몇 개씩인데?
조영란 주부의 집에는
여기 있고요.
하나.
화장실이 무려 3개나 있었습니다.
<laughs> 부럽네요.
보시죠.
하나, 둘.
아이들과 남편, 또 시부모님까지 함께 3대가 살다 보니까 화장실도 3개.
아. 대식구군요.
이만하면 여건상 고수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첫 번째 화장실은 흡착력이 강해 젖은 때를 지우는 데 효과적인 베이킹 파우더로 오염물질을 중화시키고 세균 발생을 억제시키는 식초를 이용해 청소를 해봤습니다.
파우더.
아유, 아주 꼼꼼하시네요.
바닥이랑 세면대 다 청소하고 남은 거는 제가 여기다 변기에다 딱 넣어서 이렇게 청소를 마무리를 하죠.
자, 다음 비법은 뭘까요? 시트르산이 들어있어 찌든 때를 제거하는 콜라와 빙초산입니다.
콜라.
아이들이 피자랑